자, 이제는 은혜야.
에?
<clears throat> 이제는 그 목사들이 파, 목사들이 판을 치는 시대야, 아니면 그리스도들이 아들, 그리스도의 아들로서 저들을 또 아들로 낳는 사역이야.
아들로 낳는 사, 사이.
어, 낳는 사역이 아니야. 이제 더 이상 가르치는 사역이 아니야.
그럼,
가르치는 사역이 아니라 저들도 그리스도로 낳는 사역이야.
그치.
그리스도들로 낳는 사역이라고. 그러니까 새 창조함을 받는 사역이라고.
응, 맞아.
맞아, 안 맞아? 그래서 예루살렘에 그 예수가 입성해서 성전 정화를 했어, 안 했어?
했어.
완전히 청소해버렸다 그런 말이야.
맞아.
소양 비둘기 짐승 제사로 하는 걸 멈추고, 이거는 뭐를 부정을 한 거예요? 짐승 제사, 짐승으로 하는 제사를 다 부인한 거야.
응, 이거. 응,
그 다음에 또 그 짐승 제사를 둘러 엎었다는 것은 아론 반차, 레위계 계통의 그 대제사장을 부인해버린 거예요. 맞아, 안 맞아? 음. 그 다음에 모세오경이라는 그, 그 저들이, 저들이 지키느니, 어, 모세 그 율법도 부, 부, 부인을 한 거야. 이.
응,
율법도 부인을 했다 그런 말이야. 그래서 은혜와 진리 시대를 그 열은 거거든요.
응,
그러니까 제사, 제사를 부인했다. 동물 짐승 제사를 부인했다 그런 말이야.
응,
그 다음에 눈에 보여지는 그 당시에 대제사장 안나스와 가야바 다 부, 부, 부인한 거 맞아 안 맞아?
응,
또 그거는 율법을 부인한 거란 말이야.
응,
율법. 율법의 마침이 되어져야 되니까, 완성이 되어져야 되니까.
응,
그러니까 서기관하고 바리새인들하고 뭐 제사장 계급들은 예수를 자꾸 죽일라 그래 안 그래?
응,
죽일라고 한단 말이야. 죽일라고 그런단 말이야. 자, 지금 겸이 얘기를 듣고 있는 이들은 그리스도가 와서 막 깨달아져.
응, 맞아.
깨달아지고 여러분들 안에 생수의 강이 흐르게 되고 기뻐.
응, 응,
기뻐지게 되고. 그러니까 세상 그 세계 기독교회가 주는 그런 기쁨이 아니야.
맞아.
그거는 잽도 안 되는 그런 원뜻되는 기쁨이란 말이야. 그러면 이제 이제 세계 기독교회 끝내야 돼, 안 끝내야 돼?
끝내야 돼.
아, 아예 보내 보내버려야 돼.
네,
우리가 송구영신 뭐 그런 것도 하지만은 보내야 돼, 안 보내야 돼?
보내야 돼.
옛 것은 다 보내야 돼.
맞아.
옛 것은 다 보내야 된다 그런 말이야. 한 몸 한 성전이 됐어. 그리스도가 네 안에만 비추느니라 이렇게 되었으면은 어, 모이기를 폐하라는 말이야?
맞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 그리스도가 된 집들로 또는 그리스도가 머리를 두고 너 나야라고 불러준 그 나들은 사실은 더 자주 모여야 돼.
응, 응,
자주 모여야 되는데 지금 나하고 너하고 또 대로형 이렇게 뭐 셋이만 일단 모여서 뭘 하잖아.
응,
음.
이제 모이면 할 게 이제는 모이면은 말씀 사랑 그 코이노니아밖에 없어.
음. 맞아, 말씀 사랑.
말씀 사랑 교제밖에 없다 그런 말이야.
맞아.
이러저러한 예배를 할 때가 있었고, 그래서 이제 이제는 내가 그 겸이 꼭두각시가 그리스도 차원의 그 사랑을 얘기를 해 안 해.
음, 음,
그런 말씀 교제를 얘기해 그러니까 이제 그대로 나오는 거예요.
음.
그대로 나오는 거예요. 그렇다고 겸이가 예전에 그게 잘못됐다는 게 아니야.
아니에요.
모든 겸이는 꼭두각시로서 모든 예배를 그렇게 한 거예요.
음,
그래서 어떻게 보면 사람 생각은 단 하나도 남겼어, 안 남겼어?
안 남겼어.
안 남겼어. 그래서 누구 하나만 남겼어?
응. 그리스도 하나만 남겼어.
그리스도 하나만 남긴 거예요.
음, 동강 하나만 남겼어.
음. 그리고 겸이 꼭두각시한테 말씀 원뜻을 듣다가 그 어떻게 어떻게 보면 하나님이 다 쫓아버린 거예요.
어,
쫓아버린 거라고. 누구 생각이기에?
사람 생각이
사람 생각이기에 다 쫓아버린 거예요. 쫓아버린. 그래서 그리스도 입장에서는 누구 하나 남긴 거예요?
그리스도 하나 남긴 거야.
그리스도 하나 남긴 거예요. 그게 나의 나됨이기도 하다 그런 말이야. 그래서 한번 그 모든 동강을 다 내리기도 했고 그랬잖아.
음,
이제는 말씀 원뜻으로 여러분들한테 그 말씀 사랑 강물이 이렇게 이제 어, 흐를 수 있고 그래요.
음,
그래서 코이노니아 그 예배로도 흐를 수 있다 그런 말이야.
음,
자, 이제 이거 분명히 알아야 돼. 자, 이제는 가르치는 사역이 아니야.
음,
가르치는 사역이 아니라 우리 서로 모여서 낫는 사역이야.
음, 음,
나아야 돼. 저들도 그, 그러니까 히프일형으로 낳게 하는 사역을 해줘야 된다 그런 말이야.
음,
그 다음에 그 히프일이니까 사역형 어, 낳게 하다 그런 말이잖아.
음.
음. 그 다음에 이제 세계 기독교에 뭐 기도, 회개 그런 거 다 끝났어. 다 끝났어요.
끝났어.
다 끝. 뭐 짐승 제사는 뭐 더 이상 하는 사람도 없지만이, 근데 세계 기독교회가 뭐 돈 헌금 내고 그러는 거 전부 다 짐승 제사하고 똑같아.
음,
음, 그거 다 끝내야 된다 그런 말이야.
맞아. 음,
돈으로 하는 게 아니야. 이? 돈으로 하는 게 아니라 말씀 가지고 하는 거야. 말씀이 돈이라서. 이?
음,
말씀 가지고 하는 거예요. 이제 그 정확하게 말하면 이젠 예배 그 대상으로서 예배를 원하는 게 아니야.
음,
이젠 사랑해를 원하는 거예요. 서로 사랑해를 원하는 거다 그런 말이야. 그래서 서, 그 서로 사랑하라 그랬어 안 그랬어?
음,
어, 서로 사랑하라 예수가 그렇게 얘기를 했단 말이야.
이제 마태복음 사 장, 사 장에서의 세 가지 시험의 문제, 어, 어떻게 보면 먹고 마시기 뭐 그런 거, 입기 그런 거 있잖아.
음, 음, 끝났어.
다 끝났어? 다 끝나서 없어. 그러니까 무슨 뭐 축복을 받는다느니 뭐, 뭐 축복, 축복 신앙 뭐 그런 거 있잖아.
음, 그것도 세상.
대상이잖아 그것도. 또 표적을 바라는, 방언 표적을 바라는 그런 거.
음,
또는 경배, 대상으로서의 경배 신앙. 이건 다 끝나야 돼, 안 끝나야 돼?
끝나야지.
히브리서 육 장 일 절에서 그러잖아. 그리스도 도의 초보를 버리고, 그 다음에 하나님께 대한 신앙과 뭐 그런 거 다 버리라 그래, 안 그래?
음, 음, 버리래.
대상으로서의 하나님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그리, 그리스도가 머리를 둔 집이 되어져서 아들이 됐단 말이야.
음,
아들이 돼서 죄사함의 권세도 받고, 그래서 안에 흐르는, 안에 여러분들한테 그리스도가 기름 부어주는 그 흐름대로, 그 옷 입혀주는 그대로, 또는 물샘이 솟쳐 흐르는, 또는 생명수의 강물이, 어, 이렇게 흐르느니 그 상태 그대로 여러분들, 여러분들은 입을 열어서, 입을 열어서 누군가 찾, 아, 아, 아버지가 보낸다고 얘기를 하잖아요.
음, 음, 음,
누군가 찾아오면은 말씀 원뜻을, 음, 말씀 원뜻을 들려주면 되는 거야.
음, 음,
그러기 위해서는 더더욱 여러분들 겸이 입으로 내뱉는 동강 원뜻 얘기를 들어야 돼, 안 들어야 돼?
들어야지.
들어야 된다 그런 말이야. 그래서, 그래서 뭐 겸이 곁에 사는 게 제일 좋긴 좋아.
음,
음, 그렇지만 그 유튜브도, 유튜브도 여러분들 아, 그 여러분들 안에 있잖아, 그냥 유튜브 동강도.
그럼, 음,
이? 그렇게 해서 뭐 멀리 있으나 가까이 있으나 우리는 지금 코이노니아 예배를 해야 되는데, 자, 장소하고 상관도 없이 유튜브에서 서로 사랑하라 그랬으니까, 음, 사랑해 사랑해 말씀 사랑이들끼리 좀 해야 돼.
그래. 맞아. 음, 음,
무조건 머리는 그리스도 하나야.
음,
이만이나 뭐 이런 것들이 아니라,
아니야. 그건 아니야.
이제 한 몸이 됐으면 여러분들이 한 영이 되고 그랬으면은 이제는 아들로서 낳는 사역을 해야 된다 그런 말이야.
음,
낳는 사역. 저들도 그리스도가 돼야 돼, 안 돼야 돼?
돼야지.
돼야 된다고. 그렇지만 그리스도는 머리이고 우리는 지체인 거 맞아?
음,
음. 근데 너 나야라고 불러준 건 사실이야.
음,
음, 집주인과 같으니라, 종과 주가 같으니라 그래서 그렇게 불러줬으니까.
음,
자, 음, 그 또 다른 파라클레토스는 진리의 영이라고 얘기를 했단 말이야.
음, 음,
진리의 영. 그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그랬단 말이야. 그럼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한다 그랬을 때 자유케 되면은 너가 있어 없어?
음, 없어.
너희가 없어.
음,
새롭게 창조된 어, 그 그리스도라는 나에 붙은 나들이 되는 거야. 나들이 되는 거야.
음, 음,
근데 일 대일로 봤을 때는 그리스도라는 나에 붙은 나인 거지 그냥.
음,
그게 한 몸 한 영이 된 거 맞아 안 맞아?
음,
주와 합한 자는 한 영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으니까.
음,
그래서 갈라디아서 오 장 일 절에서는 그리스도가 우리를 자유케 했다라고 얘기해. 자, 그리스도는 우리의 생명이야.
맞아.
음, 생명이 된 자유자야. 우리도 이제 그렇게 돼버렸다 그런 말이야.
음,
그래서 육적 세상적인 것, 땅적인 거 다 내려놓고 누구 생각을 내려놓고 사람 생각을 내려놓고 그래야 돼.
사람 생각은 네,
이제 우리가 새 창조함을 받았어, 안, 안 받았어요? 그럼 옛사람인 자기는 부인이 되어져 안 되어져?
받았어. 되어져.
어, 그래서 그거는 부인, 저절로 부인이 되어져.
네, 음,
기본이야 그게 기본이. 그래서 십자가, 자기 십자가를 진다 그랬는데 이제는 어, 그리스도가 머리를 두고, 머리를 두고 저들도 아들 되게 하는 사역이란 말이야.
음,
어, 그게 십자가야.
음, 음,
그러니까 시, 오늘날의 십자가는 말씀 사랑이야.
음,
말씀 사랑을 하고 있으면 되는 거야.
음,
아, 이미 죽었어 안 죽었어 우리?
죽었어.
죽어서 없어졌어.
네,
없어져서 말씀 사랑이들이란 말이야.
네,
호이로고, 호이로고이 또는 아가페 토이들이란 말이야.
네,
사랑하는 자들이고 음, 말씀 사랑이고.
음,
그래서 자, 티끌 아담, 아파르 아담, 옛사람 아담은 이제 끝났어.
네.
그럼 사람들이 물어봐. 아, 그러면 내가 없는데 그게 뭐냐? 아니, 나 죽었어. 이렇게 얘기하면 되지.
나 죽었어.
나 없어.
나 없어.
아무것도 없어.
아무것도 없어.
그런 표현이 될 수가 있, 그게 바로 그리스도와 동행하는 삶이야.
네,
음, 그렇게 돼야 돼. 그래서 모든 걸 정리하고 그렇게 나가야 된다 그런 말이야.
네,
그러니까 요한복음 일 장에서는 이, 이런, 이런 구조로 돼 있어. 택자인가 아닌 자인가 또는 진리 차원인가 비진리 차원인가.
음,
그 다음에 일 장, 요한복음 일 장에서는 진짜 파루시아로 그리스도가 왔는가 그 문제를 다루고, 이 장에서는 어, 새 것과 옛 것을 다뤄.
음, 음,
새 것과 옛 것을 다뤄.
음,
그럼 새 것은 그리스도 맞아 안 맞아?
맞아, 그리스도.
그리스도는 새 것으로 그 머리로 있고 옛 것인 예수와 나는 장사 지낸 바 돼서 죽었어 안 죽었어?
음, 맞아.
나는 새 하늘과 새 땅이 된 얘기를 하고 있고, 요한복음 삼 장에서는 네가 위의 차원의 어, 윗 궁창 삶을 사느냐 아래에 사느냐 그런 말이야.
어, 음,
아래에 산다는 것은 그 옛사람으로 산다는 거고, 또 아래에 산다는 것은 땅에 말뚝 박고 살아간다는 거예요.
음,
그렇게 살아가고 있느냐 그런 말이야.
음,
그 다음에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에 안 사람이냐, 안, 안, 안쪽에 있는 아담이냐, 바깥 그러니까 아파르 먼지 아담이냐, 어, 그거를 어, 요한복음 사 장에서 얘기하고 있는 거고, 요한복음 사 장은 특별히 네 안에서 지금 물샘이 솟쳐 흐르느냐 그런 말이야.
음, 음, 음,
음.
음. 그 다음에 오 장에서는 살리는 거, 살리는 게 영 맞아 안 맞아?
음.
그리스도의 기름 부음이란 말이야. 죽이는 거는 사람 생각으로 살아가면 다 죽어.
음.
말씀에 대해서 죽어버리는 거야.
음.
자, 육 장에서는 영의 양식하고 말씀 양식하고 육의 양식을 얘기하고 있어요.
음.
서로 반대가 돼.
음.
그 다음에 칠 장에서는 어, 아내 마, 엔, 그러니까 어, 아내 말이냐, 아내 말이냐, 밖에 말이냐 그런 말이야.
음.
그 밖에 말은 사람 생각, 니들 말이냐 이 말이야.
음.
신비로 신비로 새겨진 말씀이냐, 음, 밖에 말이냐.
음.
팔 장은 또 뭐요? 네가 말씀 자유자냐, 어?
음.
또 그 사람 생각이라는 그거에 억압돼 있는 미혹의 상태냐, 그걸 얘기해요.
음.
구 장은 어, 보냐 못 보냐, 보냐 못 보냐 그런 말이야.
음.
그리스도로 보느냐 아니면 사람 생각으로 보느냐 그 차이를 얘기하고 있고, 십 장은 그 말씀이 들려지느냐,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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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다음에 아예 듣지 못하고 있는 상태냐 그런 얘기고, 십일 장은 말씀 부활이냐 아니면 그 말씀 부활이냐 이론, 이론적인 교리 부활이냐 그런 얘기를 다루고 있고, 십이 장은 어, 아들들이 나오고 복수형의 아들들이 나오고 또 그 하나 예수라는 독생자 모노게네스가 나와요.
음. 음.
그런 개념도 나오고 그래요. 그래서 또 십삼 장에는 요한복음 십삼 장에서 누가 나가? 가룟 유다가 나가.
음.
근데 제자들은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거예요.
음.
그렇지만 가룟 유다라는 사람 생각은 거부하고 밤으로 나가 안 나가?
음.
그게 나가 밤으로 나가버리니까 우리는 빛의 아들들이 된 거지.
음.
사람 생각이 나갔으니까. 사람 생각이라는 남편이 나갔으니까. 그래서 십사 장부터 십육 장을 네모 박스 강화 또는 신비 강화의 신비로 새겨지는 강화 또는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 강화, 죽음사랑, 말씀사랑, 마음사랑 강화, 네모 박스 강화 이런 얘기들로 내가 했어 안 했어?
음. 음.
늦은 비 강화 이렇게 여러 가지로 그 요한복음 이 다락방 강화를 설명한 적이 있단 말이야.
음. 음.
그래서 십칠 장은 전부 다 하나가 되라고 얘기를 해 안 해?
음.
전부 다 하나가 돼야 돼.
음.
그리스도가 머리를 둔 태초가 되라 그런 말이야.
예.
그래서 그거 프로슈코마이, 어, 예수의 그, 그 프로슈코마이 기도였단 말이야 그게.
예.
그러니까 다른 이 그리스도가 여러분들한테 오면은 여러분들은 하나가 되라 그런 말이야.
예.
하나가 되라. 그래서 십팔 장 십구 장, 십구 장에서는 십팔 장 십구 장에서는 잡혀, 잡히지.
음.
고난 받고 죽었어.
음.
근데 이십 장은 부활했어 안 했어?
했어.
부활했다고. 그러면서 그 제자들을 보내면서 평강, 샬롬, good morning 하는 거야. Good morning 하면서 저 뭐야, 어, 잃어버린 생기를 회복시켜 안 생기, 안, 안, 그 회복시키지.
음. 굿모닝. 네. 음.
그 다음에 성령을 줘 안 줘? 그 다음에 죄사함의 권세도 줘 안 줘?
성령 줘. 줘.
그러니까 아들 사역을 해라 그런 말이야.
음.
음, 근데 누가 나와? 요한은 뭐였다? 그리스도 품속에 요한 맞아 안 맞아?
음.
사랑을 입, 입, 입는 거예요. 그래서 그리스도로 걷는 요한을 얘기하고 있고, 음.
음.
그래서 어, 베드로도 베드로도 예?
음.
베드로도 끝까지 그리스도와 동행을 해야 되는 거예요.
음.
그래서 결국은 그 어, 그리스도가 했던 그 계명을 간직하는 게 뭐라고 얘기해?
음.
그러니까 사복음서 내뱉은 원뜻을 간직하는 게 사랑이다.
음.
이렇게 해서 이제 그 이십일 장이 결론이 나는 거야.
음.
요한복음의 그거는.
음.
그러니까 누구만 머리가 두면 사랑이야.
그리스도가.
그리스도가 머리를 두면 사랑이 된 거예요.
응.
그 다음부터는 헬게 사복음서 또는 육십육 권 원뜻 가지고 사랑해 하면 되는 거예요.
맞아.
사랑해 하면 되는 거예요. 지금 여러분들한테 그 겸이 입에서 내뱉는 말이 그리스도가 나가고 성령이 나가고 여러분들은 집이 되고 전이 되고 또 그 집주와 같으니까 여러분들도 주로 그리스도로 회전한단 말이에요.
맞아. 음. 음.
맞아, 맞아.
맞아.
그럴 때 이 나라로 빨리 속히들 들어와야 돼.
이.
음, 세계 기독교회는 <clears throat> 아니 목사들 전부 다 뭐가 그 어떤 소욕을 가졌어? 가르치는 소욕을 가졌어.
음.
그렇지만 우리는 지금 그리스도는 아버지가 되고 여러분들은 아들이 되느니 아들 사역 시대에 있다 그런 말이야.
음. 음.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들이 아들이 돼서 아들이 되어져서 죄사함의 권세를 가지고 지금 주는 거야.
음.
죄사함의, 죄사함의 권세를.
음. 음.
근데 내가 네 죄를 사하노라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아니요.
사복음서 원뜻을 주는 거예요.
사복음서 뜻을 다 말해줘요.
음, 원뜻, 그러니까 그리스도로 머리를 두게 한단 말이야.
음.
그래서 그리스도가 아버지가 되고 저들도 또 자녀들이 되게 하고. 예?
음.
그래서 가르치는 게 아니라 그리스도로 낳는 사역이다 그런 말이야.
음. 음.
그리, 여러분들을 그리스도들로 낳는 사역을 겸이 꼭두각시를 통해서 하고 있다 그런 말이야. 자, 사랑해.
음. 사랑해.
음.